안녕하세요, 대파입니다. 오늘은 서민금융진흥원 총 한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근로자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일단 근로자 햇살론에서 최대 한도는 이천만 원이고 햇살론 십오는 최대 한도 또 추가로 이천만 원, 그리고 햇살론 뱅크라는 거에서 추가로 이천오백만 원, 이렇게 해서 각각 이천, 이천, 이천오백 하니까 얼마죠? 육천오백이죠. 이 육천오백만 원을 다 받을 수 있을까요? 아닙니다. 일단은 상품은 세 가지를 다 받을 수 있는 건 맞아요. 근데 육천오백만 원을 왜 받을 수 없냐? 서민금융진흥원 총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. 총 한도는 삼천만 원으로 정해져 있고요. 만약에 근로자 햇살론에서 이천만 원을 받는다고 하면 햇살론 십오나 햇살론 뱅크에서는 천만 원가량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. 서민금융진흥원 맞춤대출로 한도를 돌려봤을 때 금액이 더 잡힌다 해도 금액 자체를 다 잡히는 만큼을 받을 수 없고 총한도 삼천만 원 이내에서만 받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최근에 또 하나가 있었죠. 근로자햇살론 한도가 최대 한도가 이천만 원에 맞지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중순부터 한시적으로 한도가 감액이 됐습니다. 자, 금액은 한 오백에서 팔백가량 감액이 됐고요. 예를 들어서 한 천칠백이 나오던 분이면 보통 팔백에서 천이백 사이로 산출이 되시고요. 실제로 지금 현재 잘 나오는 평균 한도도 팔백에서 천백만 원 사이입니다. 자, 그럼 어떻죠? 서민금융진흥원 총 한도가 감액이 된 걸까요? 그건 아닙니다. 근로자햇살론 자체만 조정을 받은 거고요. 햇살론 십오나 햇살론 뱅크에서 오히려 한도가 조금 더 산출되고 있습니다. 근데 근로자햇살론, 햇살론 십오, 햇살론 뱅크를 봤을 때 가장 받기 힘든 건 어떤 걸까요? 햇살론 뱅크입니다. 이유는 햇살론을 받고 육 개월 동안 성실상환을 한 다음에 신용점수가 그 전보다 올랐을 경우에 가능한 게 햇살론 뱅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어떻죠? 조금 더 진행 확률이 떨어지겠죠. 그래서 순서를 보면 과거 햇살론 받은 이력이 있다면 햇살론 뱅크를 먼저 알아보고 햇살론 뱅크가 안 됐을 때 근로자 햇살론이랑 햇살론 십오랑 이렇게 받는 방향을 알아봐야 되고요. 근로자 햇살론이랑 햇살론 십오 중에서는 근로자 햇살론이 받기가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. 뭐 등급 조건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까다로운 편이라 두 가지를 같이 받으려고 하면 근로자 햇살론을 먼저 받는 게 유리합니다. 물론 금리 면에서도 근로자 햇살론이 유리하시고요. 그럼 만약에 이 경우에 햇살론 뱅크가 거절을 하고 근로자 햇살론이나 햇살론 십오를 받았다고 하면, 그런데 한도가 이 두 가지를 합쳤을 때 이천오백만 원 정도입니다. 근데 내가 만약에 한 이백만 원가량 더 필요하다고 하면 더 받을 수 있는 한도가 있을까요? 이때 활용하는 게 바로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입니다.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은 서민금융진흥원 그 한도 산출하는 데서 가장 적은 보증 한도를 내줍니다. 뭐 보증 한도가 천만 원 내라고 나와 있는데 천만 원은 솔직히 잘 안 나오고요. 이백에서 사백가량 그 내에서 한도 산출이 되시고 사 대 보험 가입으로 햇살론 십오 승인난 분들이라면 보통 삼백만 원 한도가 부여됩니다. 자, 그렇게 이천오백을 받더라도 만약에 추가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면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. 이것은 하위 신용평점 십 퍼센트 미만 분들이 이용을 할 수 있고, 햇살론이나 햇살론 십오를 받고 나서는 신용점수가 일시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기는 가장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서민금융진흥원 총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총한도는 삼천만 원이고 이 내로 이용할 수 있다 라고 안내를 드렸고, 중간에 근로자 햇살론 조정된 부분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.
사실 근로자햇살론이 조정되면서 햇살론 십오 한도가 조금 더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근로자 햇살론이 조정된 부분은 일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겁니다. 왜냐하면 아직 근로자햇살론 총 한도는 이천만 원이기 때문이죠. 자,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